아, 여기선 일로 가는 거구나. 아, 여기 처음 와본다. 야, 근데 확실히 좀 황량하다. <laughs> 시설이 황, 황해 아니지, 여기.
음. 마약 밀거래하는 거야. 아니, 어딨어, 나스키.
아이고, 여기서 계산하는 거야? 와, 입질 빨리야. 이칠팔이. 입질 빨리. 우린 짬낚시지? 오만 오천 원. 방갈로 사만 원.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짬낚시 되죠?
거기서면 이제 열두 시 출발했다고 생각하고 다섯 시까지 그냥 하시면 될 것
네.
네, 알겠습니다.
같고.
알겠습니다.
근데 이쪽은 이제 얼마든지 프리를 할 수 있으니까 어떤 채비를 쓰시든 어떤 미끼를 쓰시든 프리하게 손맛을 좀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요. 손맛 좀 보러 왔습니다. 멀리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어우. 아, 여기 다리 있네. 다리가 딱 보이는구나. 여기서 한번 해볼까?
음, 봐봐. 새우 봐봐.
와, 진짜 저기 새우 다 보이네. 우와, 우와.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다 이 얘기 했었구나. 수질관리 얘기 보고.
딱 좋아.
야, 여기 진짜 밤에 오니까 한가져서 좋네. 근데 오늘 또 일요일이라서 그랬나?
한갈 때는.
음, 일요일 날이야. 이제 삼십 분 지났네. 자리 이동을 잠깐 해보실까? 바람이 어디서 부는 거야? 맞바람이 부네. 와, 추워. 어? 이거 뭐야? 밑걸림이야? 아니지. 좋다 말았네. 아, 입질 한번 딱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네. 아니, 진짜 뭐 생미끼라도 써야 되나? <laughs> 이 지그헤드로는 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선재레저는 아템전인가? 아이템이 너무 없는데. 야, 근데 우리 어망은 가져왔냐?
나 농어를 봤긴 봤어. 저기 떠 있더라고.
쇼게임 좋아하시면 이십 미터만 빼서 긁어보세요. 원은 하나 걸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렇구나. 두 시간 동안 지금, 아, 바람만 맞았네.
근데 사실은 처음 오셔서 야간에 접근하면 좀 어렵고요. 하고저고 안 보이잖아요. 낮에 오셨을 때 스캔이 딱 되면 아 이거야 라고 해서 야간에 들어오면 되는데 이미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에 오면 감각으로 찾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게 힘든 거죠.
음.
좀 연습 언어로
아, 감사합니다. 여기 그래도 이렇게 딱 알려주시니까 공략집을 보고 온 느낌이다. 이거 완전 다르네.
완전 좋아. 여기는 진짜 필드처럼 하면 돼. 스테이 주지 마.
스테이 주지 필요 없이.
그냥 빨리 감을 필요도 없고 천천히 감으면서 그냥 jerking만 이렇게 하면 돼.
그렇구나.
톡톡.
오케이, 오케이. 어디래, 근데?
아니면 좌, 좌측.
야, 위치가 어디서 좀 하는 게 낫냐? 여기야, 여기?
지금 여기가 삼 번 가두리잖아요. 삼 번 가두리 가운데서 던지거나 아니면 가까이에 던져서 톡톡.
그렇지.
여기가 물꼬리야 이렇게.
아,
쑥 들어간대. 그러니까 애들이 거기 붙어 있는 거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딱 공략법을 듣고 바로 한번 빵 물면 그것도 재밌겠는데. 오케이, 일단 한번 여기서부터 공략해보자. 공략! 안 무네. 혹시 현실과 이상은 달라. 잠깐만.
삼 초 기다려. 바로 안 문다, 얘네들은.
어? 아이씨, 밑걸림인가?
계속 당겨봐.
아이씨, 밑걸림이었네. 아이씨, 쫄.
야, 이런,
아이, 나 참.
이런 쫄깃, 쫄깃한 맛이 있어야 돼.
아이, 쫄았네. 순간 쫄았다, 야. 투둑 거리는 거. 와, 씨, 깜짝 놀랐네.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오면서, 톡톡. 오면서, 톡톡.
그지? 위로 툭툭.
어, 그치. 호핑, 호핑 주듯이 이렇게.
어, 가고 있었어.
슬로우, 슬로우 하면서, 톡.
천천히.
온다고.
왔어?
그렇지. 어, 어, 파이트.
바이트 받은 거야? 오.
아, 뭐야, 이거.
올려봐봐.
아, 빠졌어. 아, 씨.
야, 얼굴도 못 보고 빠뜨리면 어떡해.
와, 뜯겼어.
그렇네?
응. 턱 빠지, 이게 빠진 느낌 딱 들어.
안 빠지지?
탁 하고 그 물었다고.
뭐였을까?
일단은 뭐 나도 바다 전문가는 아니니까.
아, 광어라도 좀 잡아야 될 텐데.
광어.
광어랑 다 있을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이거 고기 한번 지나간다. 봤지? 어.
어? 이거 뭐야?
도미.
아, 돔이야?
응, 돔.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저건가 봐.
아, 맞아, 저거야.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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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있지, 지금.
됐어?
에.
야, 이거 많이 먹었다. 이놈 먹고만 갔네? 먹튀 아니야? 여기서 딱 물어야 되는.
물어라 하면서 물진 않더라, 절대. 어? 그, 그럴 거 이제. 아, 집에 가, 이제 간다. 마지막이다.
어.
물어라. 절대 없어.
물어!
그냥 생각 없을 때 물어.
간절하면 오히려 더 안 무는 것 같아.
여유가 있어야 돼, 이게.
간절하면 지는 거야. 매점이 여기구나.
저기 혹시 우리 낚시 참돔 한번 맛보시라고 해주고 가시면?
에?
저기 먹는다고 하면 처음 방문이라
저희가 잡은 걸로 먹어야 보람이 있지. <laughs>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주셔요.
아니요, 한 마리예요.
어우, 정말 감사합니다. 먹어.
해 주시는
왜 안 먹니? 먹을 거지? 먹어보자. 음. 아, 쫄깃쫄깃하네. 아, 오늘 재밌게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자유시원.
가보겠습니다. 또 오겠습니다.
실물로 보면 더 좋았을 거예요. 낚시 훈련 잘하셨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뵐게요.
들어가세요. 아, 안 보네. 안 풀리네.
야, 해가 떴다. 해 떴다.